아, 다누리도 이번 달 안에 합방 잡아야 되는데. 상호형 교육방송. 다누리 뭐하냐 요즘?
아이고 일단 어 뭐야?
뭐야?
아, 나 물 떠오려고 얘 거 딱 켰는데 아다리 보소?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통한다는 걸 또 또 알려버렸네. 아, 야 다누리 너 초콜릿 왜 안 갖고 오냐?
요새 누가 초콜릿 그런 거 하, 짜잘구리한 거 그런 거 누가 주고받나? 몰라.
<laughs> 말 같다.
어?
야, 이십칠, 이십팔 상상교육대 골라하루 또 카톡으로 지랄까봐 일부러 방송에서 통보하고 간다. 수고.
이십팔.
야 상민아 이따가 카톡으로 말하자 이지랄하면서 카톡으로 아 나 이번엔 힘들 것 같아 이지랄만 존나 해요.
가야지, 솔랭내기.
아 수야 가자. 솔랭내기 하자. 야 수야야 근데 초콜릿 내 거 왜 안 주냐?
저 또 초콜릿 타령이네. 아, 나, 나 한다고 말도 안 했는데 여기 들어가 있네.
다 잡았.
<laughs> 안녕수야, 씨.
오늘 우리 팀으로 이기는 오빠들 내가 초콜릿 준다.
아 뭐야 여보세요?
왜요?
와, 야 백그야 초콜릿 받았어?
괜찮니? 받았겠어?
역시 같은 동지구만.
누리 언니가 없네.
자, 자,
다누리 대가리 커져가지고 또 안 오는 거 봐.
다누리 다누리 인연 봐라. 아 이거 옷 리뷰 이지랄하고 앉아있다. 이거 개처 맞으려고 진짜.
그러면은 팀을 어떻게 짤까요?
팀 랜덤 하자 세판.
아, 너무 오랜만 하는데? 잠깐만, 손이 떨린다. 추워가지고.
너와 네 진술은
까꿀.
작은 증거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
내가 막아줄게.
정말 고마워.
야, 우리 왜 이렇게 개판이니? 너무 개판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허허. 라칸 괜히 지우려고 하다가 개처 맞았죠, 그냥? 아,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합니다.
아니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, good, 괜찮아. 맞았냐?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를 몰랐는데. 아, 지랄한다, 진짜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위에가 난리가 났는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빅토르 어떡해! 나 카타 일상 때 그냥 끔살나겠는데?
아, 저게 한... 야, 방금 너무 이 거리를 못 쟀다. 이거 올 것 같은데, 카타? 카타 다시 갔다. 그러면 다시 존나 밀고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위에 그냥 개망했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앨리스 오 킬이야? 나 앨리스한테 엉큼 날 것 같은데? 아! 왜 그래? 아까부터 궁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넌 왜 자꾸 안 가는 거야? 그만 좀 먹으라고! 그걸 X나 빨아먹네? 개 묶어놓고? 아, 진짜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.
왜 이렇게 빨려, 얘들아. 아니, 좀 꺼지라고! 아니, 나 이즈랑 이렙 차이나. 이게 맞아?
빅토르가 개망치 이미 구도 깨졌어.
적을 처치. 적 더블 킬.
아,
적 더블 킬.
아 이거 못 이길 것 같다, 근데.
마무리.
포탑 풀채굴에 홉을 먹고 왔는데.
패배. 패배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.
아,
이대로 끝이야?
이거 솔직히 다누리가 천 개씩 더 내야 돼, 인정?
나도 한 판 져가지고.
우리는 한 판을 졌지만 저 친구는 지금 세 판을 내리쳐졌어. 내가 삼 패에서도 너 똑같이 그렇게 말했을 거야?
응.
그럼 인정이지.
<laughs>
한 번 더 하자. Rematch 기억어.
지금 내 멘탈에?
이길 때 됐다. 여기서 포기하면 너 맨날 도망가는 약자아련.
아, 안 돼. 나 때문에 또 지면 어떡해.
뭐, 뭐 진짜 울어?
운다고? 뻥 울린 거야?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아, 그냥 형이.
뭐 개소리야. 내가 뭐 했는데.
아, 형이 너무했잖아요.
아니, 왜 울려? 발렌타인데이인데.
초콜릿 안 줘서 데이트 폭력했어.
어, 다누리 운다.
아, 누리야 요즘 뭐 힘- 힘드니? 솔직히 말할게.
네.
나도 두 달 동안 방송 던졌어.
나 언니 좀 그랬어. 다누리 우니까 청순 매력 섹시 큐티. 이 사람 맨날 울리고 싶네.
어, 야, 누리야.
맨날 솔랭내기 하자 오늘.
아,
어, 어, 인정.
인정.
그래. 아, 근데 꼴 봤는데 어떻게 똑같은 팀을 한 번 더 하던가.
아니,
보고 가자.
안 봤어.
적을 처치. 승리.
아, 이겼다. 아, 진짜.
다누리 좋았다.
아, 얘 밥 먹고 있는 거야?
<laughs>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 하는 거야, 쟤? <laughs> 더블유 왜 저기다 써? 아, 왜 그러는 거야, 진짜로.
뭐지 얘네? 아 근데 삼 일 아프리카 했는데 애쉬 해주는 것도 석 존나 나가긴 해 진짜. 어디 갔지? 얘? 얘 어디 갔어? 뭐야? 아 나도 이런 판이 오구나. 이번에 여기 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쩌라는데 게임 잘 풀리는 경우도 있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
나이스! 뭔데? 이 대 일 어떻게 이겼노?
제압되었습니다.
미친놈인가봐. 쟤 아까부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망했다. 나 갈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인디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. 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나 왜 죽어?
제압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냠냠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그럼 아까는 뭐 세상 다 산 것 마냥 표정 개똥 씹어 먹더니 몇 판 이기니까 또 기분 좋아가지고 해발발거리고 있는 건 뭐냐?
이기니까 기분 좋으니까 왜?
니는 뭐 방송을 뭐 기분 따라 할 기가.
너랑 똑같이 한 건데 왜? 뭐 불만 있어?
한마디 해라 니가.
막판 화이팅!
아이 새끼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
방랑 우한.
니 아까 와 집잖나?
아까 몰라, 나 감정 기복이 좀.
안 되겠다. 이제 마토랑 힐링여행 갈 때도 와야겠다.
뭐 힐링 아니라고. 비방 아니잖아.
아이 너 지금 아 나랑 비방으로 가고 싶었어?
방송이잖아. 아니 너랑 비방으로 간다는 게 아니고.
아 이 새끼 방탕하게 놀라고 와.
방탕하게 왜 놀아.